김학동 예천군수는 지난 22일 코레일 경북본부와 열차 이용 관광객 유치 확대 활성화를 위한 업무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협약 주요 내용은 철도 연계 상품 운영 및 열차 할인 지원, 상품 운영 관련 재정 및 행정 지원, 관광객 및 열차 이용객 유치를 위한 제반 노력 및 홍보 지원 등으로 예천군과 코레일은 상호 발전을 위해 관광객 유치 확대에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경북 북부 지역에 있는 분들이 광안리 가서 해 먹고 광안리 대교 구경도 좀 하고, 또 부산 경남 지역에 있는 분들도 경북 내륙으로 와서 하루도 즐기다 가고, 이런 관광 상품이 코레일을 통해서 서로 전국으로 연결될 수 있지 않겠나. 코레일도 보니까 상당히 좀 적극적으로 영업을 하고 이렇게 하시던데, 우리 예천에서도 뭐 이제 문화관광과에서 이제 전담을 해서 노력을 해볼 테니까 조금 조금씩 좀 이렇게 결과가 나오도록 애쓰는 그 시작이 오늘이다 생각하고 앞으로 많이 도와주시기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예천도 마찬가지지만 좋은 관광 자원인 회룡포와 그다음에 그 활궁, 그다음에 생태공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의미 있게 저희들한테 하고 오고, 이 부분을 연계해서 관광 상품을 만들 수 있는 부분을 콘텐츠를 현재 개발 중에 있습니다. 지금 초안이 작성됐는데 저희들이 이제 본사에 보고를 하고 어느 정도 테마가 되면은 예천군에도 군수님 이하 관계자분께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협력해서 예천군과 저희 경북본부가 관광사업뿐 아니라 지역 발전을 위해서 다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는 3월에는 전국 철도 여행센터 직원 및 철도 협력 여행사를 대상으로 하는 예천군 팸투어를 시행하고 곤충체험, 활체험, 예천참우, 삼강주막 등 예천군만의 차별화된 관광자원을 활용한 열차 정기 상품을 개발 운영할 예정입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